자, 이번에 로프트는 우리 아까 연습했었던 모양 중에 양쪽이 모두 다 둥글다라고 하는 형태의 레일을 4개를 만드는 그림이 있었어요. 그 그림의 형태와 비슷한 모양입니다. 그런데 위쪽이 조금 더 잘려져 있고 그런 부분들이 있죠. 자, 밑 바닥부터 해볼까요? 2D 스케치에 사각형 바닥을 가로 세로 중심에 두고 140입니다. 140으로 두 개를 주고 돌출 높이 10으로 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에 다시 한번 사각형을 주는데 이번에는 가로 세로 120입니다. 120이고 얘를 돌출 높이 15만큼을 주는데요. 얘가 경사가 져 있네요. 여기 보시면 여기 바깥에 100이라고 되어 있죠. 일자로 올라가는 이 형태가 우리가 0도니까 얘는 90도를 빼면 10도만큼 더 기울어진 거거든요. 15만큼 가는데 10도를 넣어 보시면 얘가 넓어져요. 우린 좁아져야 되니까 앞쪽에다가 마이너스 기호 붙이겠습니다. 10만큼 주고, 자, 다시 여기서 98이라고 하는 만큼 파줄 겁니다. 자, 이번에 다시 사각형을 하나, 사각형 98입니다. 이게 목각기가 있는 치수를 넣어서 그런데 여러분 목각기 하기 전에 형상을 치수로 표현했다고 보시면 돼요. 자, 얘는 차집합으로 해서 10만큼 깎아줄 건데 이번에도 기울어져 있어요. 105도라고 돼 있으니까요. 얘는 15도인데 15도를 이렇게 넓혀주는 게 아니라 얘는 다시 좁아지는 형태니 이것 또한 마이너스 15도 이렇게 잡을게요. 자, 그리고 라운드 주고 이런 건 조금 이따가 하고 우선 앞쪽에 원 형태, 로프트의 형상부터 잡겠습니다. 밑 바닥에 있는 형태는 파이가 70인 원을 하나 그리고 지름이 70인 원에 외접해 있는 육각형입니다. 그럼 폴리곤의 외접의 육각형으로 요 뾰족한 모양을 이쪽으로 둘까요? 그리고 원은 점선, 구속이 되도록 수평이나 수직 형태를 이용해서 한번 주시고, 자, 여기서 다시 위쪽으로 올라가는 부분은 30입니다. 30. 자, 작업 평면이 여기서부터 30이에요. 여기 위치에서부터 30만큼 올라가서 이 부분에 파이가 40인 원이죠.
가운데 부분이니까 지름이 40인 원이고, 자, 이 두 개를 이제 연결하는 모서리가 70인 부분이 두 개 있고 80인 부분이 두 개 있습니다. 모양을 뾰족하게 되는 부분 말고 요 일자로 평평하게 되는 부분이 70이고요. 뾰족하게 닿는 부분은 80입니다. 작업평면 가시성 꺼두시고 여기서 70인 포인트와 80인 포인트 잘 잡으셔야 돼요. YZ는 80이고요. 지금 XY는 70입니다. 이 그림상 XY 평면에 여기에 형상투영으로 이 원도 뽑아내고 여기 선도 양쪽 뽑아내세요. 여러분 이렇게 선을 뽑아낸다라고 하는 거는 선을 뽑으면 여기 점이 생길 거예요. 그런데 원을 뽑아낸다라는 건 이렇게 선이 생기는데 이 선은 형상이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아주 중요하죠. 반드시 점선으로 해주시고 호로 초록색 포인트만 빌려요. 우리는. 얘도 여기 초록색 포인트만 빌리세요. 반지름 값이 70이다. 반대쪽 한 번 더. 초록색 점, 초록색 점 70. 자, 빠져나가서 반대 방향, YZ 방향 한 번 더 줍니다. 이번에도 똑같이 형상투영으로 원을 빌리는데 이 선, 요 끝에 점 두 개 빌립니다. 자, 요 선은 형상이 될 수 없어요. 점선이 돼야 합니다. 자, 이번에는 80이에요. 초록색 점, 초록색 점, 지름, 반지름 80. 여기도 초록색 점, 초록색 점, 반지름 80. 그러면 레일이 4개가 다 생겼고요. 이 모양을 이제 로프트를 활용할게요. 육각형의 그림과 원을 연결하는데 레일을 여기 양쪽 2개, 또 더 있죠. 이 부분에 이쪽 70이다라고 하는 것도 2개. 그래서 총 4개를 잡으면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고, 해주고 나서 그 다음에 라운드 주자는 겁니다. 아, 여기에 제가 라운드를 빼먹었네요. 네, 요 그림에 제가 치수에서 라운드를 빼먹은 것 같은데 요거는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지금 형태가 없어서 그런데 한 3 정도? 2? 2나 3? 지금 형태는 있는데 치수가 안 나타나져 있어서 제가 치수는 나중에 도면에다 추가해서 넣을게요. 여러분 이렇게 저는 우선 그냥 보기에 3 정도 이렇게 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위쪽에 구의 형상이 있습니다. 구의 형상은 여기 위에서 그려도 되고 옆에서 그려도 되고, 자, 14래요. 반지름이 14. 원을 그려서 여러분 원은 파이 치수가 나오지만 콘은 반지름 치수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미리 잘라놓고 중심선이 또 이렇게 움직여요. 중심점도 요 가운데 붙여놓고 그리고 치수를 넣으면 반지름 치수 이렇게 넣을 수도 있죠. 어차피 잘라야 되니까. 자, 회전. 얘를 360도 해도 되고요. 다음까지 해도 되고 어쨌든 반원이 또 생길 겁니다. 자, 여기 부분에서 평평하게 펼쳐지는 부분으로 15도 기울어져야 되는 형태가 있대요. 자, 요렇게 줄게요. 지금 평면이 X, Y 평면이 필요하고 X, Y 평면에서 형상투영으로 요 구를 뽑아내고 여러분 선을 대략 이렇게 만들어요. 자, 10이라는 선이 여기서부터 여기 교차점 하나 찍겠습니다. 교차점을 찍고 이 선에서 요 10이라는 포인트까지 형상투영이 눌러져 있으니까 치수로 이제 줄게요. 여기까지 10 떨어지고 이 선에서 요 선까지 각도는 15도다. 그리고 이 선은 길기만 하면 돼요. 이 선을 저는 돌출 줄 거예요. 서피스로 요 선만 양쪽 돌출 이렇게 우리 어제 했었던 surface 자르기입니다. 분할 선택 도구 요거 면 말고 solid를 이 방향 빨간색 화살표 방향으로 없애주겠다. 자, 이 돌출 곡면은 가시성 꺼주시고요. 여기에서 나머지 목각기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바깥에 있는 목각기가 10, 그 다음 5 이렇게 있으니까 목각기 10으로 요 안쪽에 있는 모서리는 10인 것 같네요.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에 뭐 따로 주셔도 되고 저 플러스 5 해서 요 바깥은 이건 5라고 돼 있어요. 요렇게 형태를 주고 이 부분도 도시대구 지시 없는 이라고 해서 2를 주셔도 되겠네요. 2일 수도 있겠네요. 아까 줬는 이 목각기를 3이 아니라 2를 주면 치수가 없어도 되긴 하겠죠. 자, 나머지 치수 없는 목각기는 다 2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가끔 요런 데 1이 있네요. 목각기 1 먼저 줘볼까요? 1은 여기를 말하는 것 같고요. 나머지는 다 2입니다. 나머지는 다 2인 것 같아요. 요 안쪽 부분, 여기 바깥도 있고 이쪽 바깥도 있고 여기 연결된 부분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런 부분을 다 만들어주면 이렇게 완성입니다. 여기 라운드 목각기는 요 치수 없는 목각기 2를 해서 넣어주시면 되겠네요.